팔백팔십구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나는 진짜 돈이 되는 역세권 아파트에 투자한다. 저자 박희용 부동산히어로. 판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아파트 투자를 알자.
책 소개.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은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이다. 돈이 몰리는 신설 역세권에 투자해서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라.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인 우리나라에서 서울 및 수도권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은 고작 오 퍼센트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서울 및 수도권의 자본, 정보, 기업 등 다양한 자원이 집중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다. 그러다 보니 한정된 공간에 많은 인구가 모이게 되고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 장기적으로 집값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 세종특별자치시 설치 등 서울 및 수도권 과밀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도 여러 노력을 계속하지만 한 나라의 수도를 중심으로 많은 인구와 자원이 몰리는 것은 전 세계의 공통적인 현상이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을 높이는 철도 개발을 많이 진행하고 있다.
철도 개발 계획 자체는 분명 호재다. 하지만 철도 개통에 따른 지역별 수혜의 크기는 다르다. 그리고 철도 개발 소문부터 실제 개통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십오 년인 만큼 그 사이에 계획이 수차례 변경되기도 무산되기도 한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 수익을 확신할 수 있는 적절한 시기에 핵심 수혜 지역에 진입해야 부동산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이 책의 저자는 성공적인 신설 역세권 투자를 위해서는 나만의 확실한 투자 기준을 세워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 책에 그 기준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와 저자의 인사이트를 담았다. 개통 노선, 확정 노선 및 미확정 노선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진짜 호재 지역과 아파트를 살펴보고 언제 어떻게 매매해야 하는지를 제시했다. 그뿐만 아니라 큰 자금을 융통할 수 있는 대출 활용법과 부동산 수익을 높이는 세법 활용법까지 소개했다.
이 책으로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나만의 확고한 투자 기준으로 신설 역세권에 투자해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투자에 성공하기를 바란다. 저자 박희용 부동산히어로.
국공립연구소와 제약회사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며 평범한 월급쟁이로 살아왔다. 그러나 월급만으로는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삼십일 세에 본격적으로 부동산 투자 실전 경험을 쌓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직장 생활과 투자를 병행했지만 이후 공인중개사 자격 등 여러 관련 자격을 취득하며 전업 부동산 투자자로 전향했다.
저자는 누구나 아는 뻔한 곳보다는 철도망이 신설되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자금 여력에 맞는 나만의 투자처를 찾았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는 나만의 투자 원칙을 정립했다. 그뿐만 아니라 직접 현장을 돌아다니며 얻은 경험까지 더해서 사두면 오르는 경기도 아파트 지티엑스 시대 돈이 지나가는 길에 투자하라 등을 집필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흐름을 예측할 수 없는 혼란스러운 상황이다. 저자는 초보 부동산 투자자들이 철도 개발 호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현명하게 판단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현재까지 발표된 철도 개발 계획을 중심으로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블로그에 꾸준히 올리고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신설 역세권 투자에 성공하고 싶다면 이것만은 꼭 알아두자.
신설 역세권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진짜 호재와 가짜 호재 지역 그리고 실전 매매 팁까지.
이 책의 저자는 일반인의 부동산 투자는 대단한 지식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대신에 나만의 부동산 투자 기준을 확실히 정하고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특히 많은 자원이 모여있는 서울과의 접근성을 높이는 철도 개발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니 신설 역세권을 중심으로 진짜 호재 지역을 찾아야 한다고 말하며 이 책을 집필했다.
파트 일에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왜 철도 개발에 신경 써야 하는지를 말했다.
파트 이에서는 개통 혹은 개통 예정이거나 미확정 노선별로 진짜 호재와 가짜 호재를 나누어 설명했다. 왜 이 노선이 호재인지 아닌지를 여러 방면에서 분석하고 저자가 호재라고 판단한 핵심 수혜 지역과 그 아파트를 여러 근거와 함께 소개했다. 그뿐만 아니라 적절한 진입 시점, 실거주인지 아닌지에 따라 달라지는 매매 기준, 아파트 가격 변동폭과 역세권 입주 예정 물량, 정책 등 고려해야 할 여러 정보를 제시하며 나만의 부동산 투자 기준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담았다. 특히 본문의 이해를 높이도록 지도와 그래프를 함께 제시했다.
파트 삼에서는 역사가 반복되는 부동산 시장을 분석해 실전 매매 전략을 제시했다. 특히 자주 바뀌고 복잡해서 일반인들이 다소 어려워할 수 있는 대출과 세금 관련 내용은 부동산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인 만큼 이 책에서 쉽고 자세하게 풀었다. 구체적으로 오늘날은 과거와 달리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에 투자하는 미혼 성인이 많아진 만큼 각각 결혼 전부터 보유한 주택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절세할 수 있는지를 설명했다. 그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로 기껏 얻은 수익을 세금에서 잃지 않도록 양도소득세 비과세 전략을 소개하는 등 이론뿐만 아니라 현실을 반영한 정보를 쉽고 자세하게 이 책에 담아 실전 부동산 투자에서 큰 도움이 되도록 했다.
이 책을 꼼꼼하게 여러 번 정독한다면 나의 상황에 맞춰 수익을 극대화하는 나만의 부동산 투자 기준을 세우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니 부디 이 책으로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를 바란다.
나만의 확실한 투자 기준을 세워라.
최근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무엇을 느꼈는가? 사람마다 느낀 바가 다를 것이다. 시장을 꾸준히 분석해 수익과 함께 소중한 경험을 쌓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저 감각과 운으로 우연히 이익을 본 사람도 있을 것이다. 반대로 분위기에 휩쓸려 손해만 보고 아무것도 얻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이다. 결과야 어떻든 앞으로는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운에 의지하는 부동산 투자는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넘쳐나는 정보로 시장은 더욱 급변할 것이고 때로는 대비할 틈도 없이 시장 흐름이 바뀌어 낭패를 볼 수도 있다. 그러므로 부동산 투자 전에는 반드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무엇의 기준을 두고 철저하게 준비를 해나가야 할까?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과 향후 개발 방향을 보면 답이 나온다. 그 대상은 바로 철도다. 현재 서울 및 수도권을 중심으로 많은 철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그런데 단순히 계획이 발표되었다는 이유로 그 자체를 호재로 오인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향후 집값을 견인하는 진짜 호재가 될 노선이 있는 반면 해당 주민들의 애만 태우며 오랜 기간 아무런 진전 없이 표류할 노선도 있다. 그러나 진짜 호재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무엇의 기준을 두고 이 둘을 구분해야 하는지 알지 못한다. 따라서 필자는 누구나 돈이 될 노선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확실한 기준과 판단 방법을 이 책에 상세히 설명했다.
일반인의 부동산 투자는 대단한 지식을 요구하지 않는다. 꼭 필요한 공부는 하되 나만의 기준을 확실히 정하고 되도록 빨리 결정을 내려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앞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부동산 시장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큰 폭으로 빨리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에 필자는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무엇의 기준을 두고 투자 대상을 선택해야 하는지 이 책에 친절하게 설명해 놓았다. 또한 부동산 시장을 읽는 핵심 방법부터 실전에서 사고파는 전략, 대출 활용법, 세금 관련 내용 등을 하나의 흐름으로 함께 풀어놓았다. 반복해서 읽어둔다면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나만의 투자 기준을 정하는 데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책의 내용을 어떻게 자신의 상황에 대입해 효과를 극대화할지는 여러분 자신의 몫이다. 부디 이 책이 독자 여러분이 보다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충분한 밑거름이 되길 간절히 바란다. 마지막으로 이 책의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집필한 것이니 참고하기 바란다.
역세권 투자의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지금까지 이 책을 꼼꼼하게 읽었다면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다른 요소보다 철도 개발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이다. 또한 각 개발 진행 단계의 의미와 중요성은 물론 각 노선의 특징에 따라 집중 수혜 지역과 그렇지 못한 지역을 구분하는 요령을 알게 되었을 것이다.
그렇다면 부동산은 대체 언제 사서 언제까지 보유해야 할까? 계획이 발표되면 서둘러 사고 실제로 개통될 때까지 보유하면 되는 것일까? 그런데 하나의 전철 노선이 개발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실제로 개통되기까지는 십오 년 이상의 긴 시간이 필요하다. 그 긴 시간 동안 많은 자금을 묶어두는 것은 결코 효율적이지 않다. 만약 하나의 전철 노선이 개통되기까지 어느 시점을 주목해야 하는지, 그 시점 이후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알 수 있다면 짧은 시간에 긍정적인 결과를 내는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부터 설명할 내용은 필자가 이전에 출간한 책에 언급하기도 했고 유튜브와 각종 인터뷰에서 수차례 강조하기도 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므로 이 책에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루고자 한다.
계획 확정, 착공, 개통 시점이 중요한 이유.
이 세 가지 포인트는 왜 중요한 것일까? 먼저 계획이 확정되는 시점이 중요한 이유는 그동안 해당 노선은 계획이 변경되거나 축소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상황이었지만 확정과 동시에 절대 변경되지 않은 상태가 되기 때문이다. 앞으로 해당 지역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을 뿐 획기적인 변화를 보장받은 것이나 다름없다.
착공 시점은 어떨까? 직접 눈에 보이는 것만큼 큰 믿음을 주는 것은 없다. 실제로 땅을 파고 중장비가 오간다면 그것만큼 확실한 것이 있을까?
개통 시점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지 않다. 개통 시점이 다가올수록 시간 단축과 편리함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실제 전철을 타고 목적지까지 이동하면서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실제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보자. 위 그래프는 이천이십 년에 개통한 오 호선 연장 하남선 역세권 아파트의 과거 십 년간 가격 변동 추이를 나타낸 것이다. 본 사업은 사업 확정부터 실제 개통까지 구 년 정도가 소요되었다.
그래프를 살펴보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고 사업이 확정된 이천십일 년을 기준으로 급격한 가격 상승이 있었으며 이후 이에서 삼 년간 외부 요인의 영향으로 올랐던 가격이 조정을 받았다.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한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조정받았던 가격이 회복되고 다시 한번 급격히 상승했다. 이후 약 일 년 동안 보합 상태에 있다가 살아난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타고 가격이 꾸준히 상승했고 상승세 이후 숨고르기에 들어가야 할 시기임에도 개통을 일 년 정도 앞둔 시점부터 완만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다.
이 그래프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계획 확정, 착공, 개통 전후로 주변 아파트 가격이 자극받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특히 세 가지 포인트 전후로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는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효과를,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좋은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효과를 보였다. 그리고 각 포인트 사이에 발생하는 사에서 오 년간의 공백기에는 외부 요인의 영향으로 올랐던 가격이 조정받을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 목표 수익률을 달성했다면 단기 매도를 준비하고 장기 보유를 목표로 한다면 조정장에 대비해 추가 자금을 확보해둘 필요가 있다.
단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첫째, 해당 노선은 반드시 그 지역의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노선이어야 한다. 예를 들어 고속전철이 예정된 경기도 외곽 지역, 일반 전철이 예정된 서울 인근 지역, 서울 직결 노선은 아니지만 환승 효율이 좋은 노선의 역세권 등이어야 한다. 서울 직결 노선이라 하더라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노선이나 환승을 해도 서울 접근성이 좋지 않은 경기도 외곽 노선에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둘째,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아파트에만 적용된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상가, 빌딩 등의 가격 변동과 연관 짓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 이유는 표본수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아파트의 특징이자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 거래가 빈번하고 가격 변동 및 실거래가를 투명하게 알 수 있다는 점이다. 아파트는 통계 분석을 통해 주변 철도 개발이 해당 아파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할 수 있지만 다른 부동산은 표본수가 적어 뚜렷한 연관성을 찾기 힘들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상가 등을 분양할 때 홍보 전단지에 역세권 프리미엄을 받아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문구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내용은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으므로 절대 맹신해서는 안 된다.
가까운 미래에 확정된 수익을 보고 진입하자.
소개한 노선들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개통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나 세부적으로는 상황이 모두 달랐다.
필자가 강조한 내용을 통해 노선이 곧 개통된다고 해서 무조건 호재로 볼 것이 아니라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각 노선 및 지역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어떤 노선은 개통 시점과 부동산 시장 회복이 맞물려 조정받았던 주변 아파트 가격을 빠른 속도로 회복시켰고, 어떤 노선은 안타깝게도 착공 및 개통 시점이 거래절벽이던 시점과 맞물려 아무런 수혜를 가져다주지 못했다.
그리고 적절한 시기에 진입했더라도 주변 개발 상황이 아파트 가격에 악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반대로 도움이 되기도 한다. 따라서 역세권 투자를 할 때는 해당 노선의 가치, 다른 노선과의 연관성, 착공 및 개통 시점, 당시 부동산 시장 상황, 주변 개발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투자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
개통을 앞둔 역세권 아파트라 해서 모두 투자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다. 해당 아파트의 가격 변동 추이와 거래 패턴 등을 살펴 투자에 적합한 아파트인지 실거주에 적합한 아파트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성공의 길을 걸을 수 있다.
자, 지금까지 완벽하게 학습했다면 이제 실행으로 옮기는 단계만 남았다. 명심하자. 개통을 앞둔 노선의 역세권 투자는 가까운 미래에 확정된 수익을 보고 진입해야 한다. 각 노선과 주변 아파트의 특징을 세분화해 효과적인 전략을 세운다면 가까운 미래에 확정된 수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향후 부동산 시장 흐름과 공사 진행 상황의 연관성.
개통을 앞둔 노선과 착공을 앞둔 노선은 신설 철도 노선의 주요 공사 시점을 앞두고 주변 아파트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비슷한 상황처럼 보였다. 그러나 착공을 앞둔 노선의 주변 지역은 착공 이후부터 실제 개통까지 최소 사에서 오 년, 길게는 십 년 가까이 긴 시간이 남아있다. 그 사이에 부동산 시장 흐름과 주변 공급 물량으로 올랐던 시세가 다시 조정받을 수도 있다. 따라서 착공 시점을 기준으로 진입했다면 이후 부동산 시장 흐름과 예정된 공급 물량을 자주 체크할 필요가 있다. 특히 공급 물량은 인허가 후 약 삼 년, 착공 후 약 이 년 뒤에 확인할 수 있으므로 최소한 일 년 단위로 새로운 공급 물량을 체크해야 한다. 만약 향후 예정된 물량이 적정 수요를 초과할 가능성이 있다면 내가 투자한 지역과 입지 우열을 따져봐야 한다.
이렇듯 착공을 앞둔 노선의 역세권 투자는 진입 시점도 중요하지만 체크해야 할 것도 많다. 필자가 이 책을 통해 정리한 내용을 잘 이해하고 제대로 적용한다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을 것이다. 참고로 요즘에는 아실, 호갱노노 등 입주 물량을 수시로 확인할 수 있는 부동산 애플리케이션이 많이 있다. 휴대폰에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사용해도 좋고 피씨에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해 원하는 정보를 확인해도 좋다.
착공을 앞둔 노선의 역세권 투자는 계획만 잘 세우면 장기간에 걸쳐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착공 전후에 취득한 아파트를 언제, 어떻게 매도할 것인지 확실한 나만의 기준을 세우기 바란다.
시장이 변하는 원인을 알아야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
이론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몇 가지나 될까? 부동산 시장은 생각보다 많은 경제 지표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다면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반드시 기본적인 경제 공부를 해야 할까? 물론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유리한 점이 있다. 하지만 필자가 지난 십오 년간 전업 부동산 투자자로 살면서 경험한 바로는 일반인이 부동산 투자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굳이 학자 수준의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실무에서는 그 정도의 폭넓은 지식을 요구하지도 않는다. 필자가 이 책을 집필한 목적 또한 일반인이 어렵지 않게 내 집을 마련하고 나아가 미래를 준비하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지 학문을 연구하고자 함이 아니다. 따라서 일반 투자자는 최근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특징을 간략하게 파악하고 왜 그런 결과가 초래되었는지 정도만 알면 부동산 투자를 통해 얼마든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올릴 수 있다.
폭등 이후의 단기 폭락, 어떻게 봐야 할까?
최근 삼 년간 부동산 시장 트렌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지난 상승장과 하락장을 공통으로 경험한 사람이라도 분명 각기 다른 답변을 내놓을 것이다. 필자는 최근 삼 년간 부동산 시장 트렌드를 급변, 폭락, 폭등으로 정리하고 싶다. 부동산 시장 흐름에 따라 집값이 오르내리는 것은 지극히 보편적이고 정상적인 현상이다. 너무 많이 오른다 싶으면 억제 정책이 나오고 너무 많이 떨어진다 싶으면 부양 정책이 나온다.
그런데 최근 부동산 시장은 이런 보편적인 흐름 속에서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현상이 나타났다. 상승폭과 하락폭이 유난히 컸으며 기간 또한 매우 짧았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일까? 여러 요인이 있지만 가장 주된 요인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은 정보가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했기 때문이다.
필자가 처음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십오 년 전에는 부동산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도 많지 않았고 시장 참여자의 연령층 또한 매우 한정적이었다. 부동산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수단도 오직 뉴스와 신문뿐이었다. 그래서 실제로 부동산 시장을 침체시킬 수 있는 외부 요인이 있어도 온 국민이 경각심을 가질 정도로 파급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 부동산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이 너무나 많다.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으면 때와 장소 제한 없이 누구나 쉽게 부동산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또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무료로 들을 수 있다. 부동산 관련 책과 강연도 많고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부동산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블로그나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도 크게 늘었다. 부동산에 조금만 관심이 있다면 관련 정보를 단시간에 쉽게 얻을 수 있는 세상이다. 즉 최근에 있었던 단기 폭락과 단기 폭등 현상은 정보의 홍수로 지나친 공포감 또는 기대감이 조성된 결과라 할 수 있다.
금리도 오르고 전쟁 때문에 물가도 올라 곧 부동산 시장이 침체될 것이라는 정보가 넘쳐나면 공포를 느낀 투자자들이 단기간에 매물을 내놓아 가격이 내려가기 시작한다. 반대로 곧 지티엑스 같은 고속전철이 개통되고 주변에 예정된 공급 물량이 없다는 정보가 넘쳐나면 너도나도 추격 매수에 동참한다. 급속도로 늘어난 거래량은 원래 올라야 할 가격보다 더 많이 오르는 현상을 만든다. 한마디로 관련 정보가 빨리 전달되어 가격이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도록, 가격이 떨어질 때는 더 많이 떨어지도록 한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이 세상은 부동산 관련 정보를 얻는 방법과 수단이 더 많아지면 많아졌지 절대 줄어들지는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부동산이 단기간에 급등 또는 급락하는 현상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뜻이다. 부동산 투자는 이 년마다 돌아오는 전세 만기 시점이 매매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한다. 전세 만기 때문에 더 보유하고 싶어도 팔아야 할 수도 있다. 현재 분위기라면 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에도 얼마든지 흐름이 급변할 수 있다. 따라서 앞으로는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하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 뒤를 대비할 수 없는 형태의 투자는 트렌드와 맞지 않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대출을 활용하되 시장이 급변했을 때 세입자의 전세보증금 차액을 보전할 수 있도록 여유자금까지 계산해야 한다.
부동산 관련 데이터 너무 믿지 말자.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향후 부동산 시장 흐름을 예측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 그러나 최근 부동산 시장 흐름을 통해 알 수 있듯 과거 데이터만으로 예측할 수 없는 상황도 있으며 앞으로 이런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이다. 따라서 과거 데이터를 근거로 한 예측은 참고 자료 정도로만 활용해야 하며 절대 맹신해서는 안 된다. 앞으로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는 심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질 것이다. 따라서 과거에는 이랬으니 앞으로도 이럴 것이다라는 생각은 무척이나 위험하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고 싶다면 부동산에 투자하라.
투자와 투기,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부동산학에서는 투자와 투기를 실거주하는지에 따라 구분한다. 즉 거주할 계획이 없는 집을 보유하는 것을 모두 투기라고 본다. 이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모두 주택을 한 채만 보유해야 하며 이주택자부터는 모두 투기꾼이다. 그런데 이것이 현실성 있는 정의일까?
누군가는 반드시 임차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일 수도 있고 직장 때문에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할 수도 있다. 시장에는 반드시 임대주택이 필요한데 공공기관은 단 한 번도 필요한 만큼의 임대주택을 공급하지 않았다. 더욱이 공공기관이 임대주택을 공급한다 하더라도 민간 임대주택의 품질을 따라가지 못한다. 임차인들 역시 임대료를 더 내더라도 품질이 좋은 민간 임대주택을 선호한다. 이것이 바로 민간 임대주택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다.
이제 매매 시장을 보자. 우리나라 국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주택을 지을 수 없는 산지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마저 도시와 시골로 구분되고 도시도 수도권과 지방으로 구분된다. 서울 및 수도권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은 국토 전체의 오 퍼센트 남짓인데 이 공간에 우리나라 인구 약 사십 퍼센트가 모여 산다. 그리고 수도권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 및 경기도 주요 지역에 산다. 이처럼 지극히 좁은 땅에 많은 인구가 살려고 하니 집값이 어떻게 되겠는가? 부동산 경기에 따라 집값이 오르내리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는 전세든 월세든 시장에 민간 임대주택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집값 역시 꾸준히 오를 수밖에 없다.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은 수요가 꾸준하며 집값은 늘 비싸다. 과거에도 비쌌고 지금도 비싸며 미래에도 비쌀 것이다. 평균 소득 대비 집값이 너무 높은 것은 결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다. 이런 구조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낳고 이런 상황을 두고 누군가는 비판의 목소리를 낸다.
그러나 필자는 자신이 세상을 바꿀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불평을 늘어놓을 시간에 세상의 흐름에 맞게 살아갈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더욱 현명하다고 생각한다. 비록 부동산학에서는 실거주할 계획이 없는 주택을 투기라고 정의하지만 필자는 실거주하지 않더라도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나의 행위로 누군가가 피해를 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투자라고 정해내리고 싶다.
최근 부동산 시장 흐름과 특징을 이해하고 앞으로 집값이 오를 지역 중에서 자신의 자금 상황에 딱 맞는 부동산을 찾는다면 얼마든지 자산을 불릴 수 있다. 당장 가진 것이 없다고 해서, 나이가 많다고 해서, 소득이 적다고 해서 문제될 것은 하나도 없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된다. 필자 역시 부동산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가진 것 하나 없는, 아니 빚만 잔뜩 있는 집안의 외동아들이었다. 현실을 이해하고 부동산 시장 흐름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 비록 이 책이 독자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는 없겠지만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길 바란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